암걸린 아내 앞에서 전재산 노리는 남편과 간병인. 이 여자는 죽은 거나 다름없어. 그냥 싼 요양원에 처박아 버려. 자는 척하는 제 머리맡에서 그들이 나눈 대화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었습니다. 멀쩡한 저를 치매 환자로 몰아 정신병원이나 요양원에 강제로 감금하겠다는 계획. 그리고 제 명의로 된 집과 예금을 빼돌려 둘이 해외여행을 가자는 모의까지. 오빠, 나 믿지? 이 집 팔면 반은 내 거야. 30살 어린 제자가 제 남편을 오빠라고 부르며 교태를 부립니다. 남편은 당연하지, 저 늙은이가 뭘 알겠어라며 맞장구를 칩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. 이불 아래 제 손에는 녹음기가 돌아가고 있었다는 사실을요. 증거는 충분합니다. 이제 법정에서 만납시다. 법정까지 가게 만든 결정적 녹음 파일, 전체 내용은 아래 버튼을 눌러주세요.